테슬라 창업자이자 소셜미디어 X의 소유주 일론 머스크가 유럽연합에 비속어를 날렸습니다. EU 내부 정책 담당 집행위원인 티에리 브레튼은 12일 X를 통해 머스크에게 디지털 서비스법 위반 시 즉각 제재에 나서겠다라는 경고 서한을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EU의 디지털 서비스법은 온라인 플랫폼을 규제하는 법입니다. 온라인에서 유해한 활동과 허위 정보의 확산을 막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브레튼 위원은 X에서 유해 콘텐츠가 확산되면서 최근 영국에서 반이민 폭동이 일어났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EU의 강력한 경고에 머스크는 비속어가 포함된 밈을 올리며 도발적으로 반응한 것입니다. 브레튼 위원의 서한은 이날 오후 예정된 도널드 트럼프 미 공화당 대선 후보와 머스크의 엑스 생중계 인터뷰를 앞두고 발표됐습니다. X의 CEO인 린다 야카리노는 브레튼 위원의 서한을 유럽법이 미국의 정치 활동에 적용되려는 전례 없는 시도라고 비판했고, 트럼프 측도 미국 대선 개입이라고 반발했습니다.